치타는 단 몇 초 만에 시속 113km까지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육지 동물입니다. 3초 안에 치타는 시속 0에서 97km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스포츠카보다 빠릅니다. 치타는 이런 놀라운 속도를 위해 몸이 빠르게 과열되기 때문에 지구력이 부족합니다. 그들은 약 20초에서 30초의 짧은 시간 동안만 최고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거리 달리기 후 몇 분 만에 심장 박동수가 정상으로 돌아오면서 회복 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빠르게 에너지를 회복하고 몇 분 안에 다시 사냥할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달리는 동안 치타는 견인력을 얻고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축구 스파이크와 같은 그들의 길고 구부러지지 않는 발톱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유연한 척추와 큰 콧구멍을 가지고 있어서 산소 섭취량을 증가시키고 빠른 추격을 하는 동안 효율적인 호흡을 할 수 있습니다. 치타는 날씬한 몸과 45에서 75kg 사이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어 큰 고양이 종 중에서 가장 가볍고 그들은 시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5km 떨어진 곳에서도 먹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치타는 눈의 안쪽 구석에서 입 옆까지 이어지는 아름다운 검은 눈물 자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자국들은 태양의 눈부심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먹이에 대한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치타의 털은 그들이 거주하는 초원과 사바나에서 자연적인 위장 역할을 하면서 그들이 주변 환경에 섞이게 도와주는 둥근 검은 점으로 덮여 있습니다. 치타는 으르렁거리는 소리, 쉬쉬 소리, 그리고 짹짹거리는 소리를 포함한 다양한 소리를 통해 의사소통을 합니다. 치타는 먹이를 잡기 위해 놀라운 속도와 민첩성에 의존하며 주로 가젤과 같은 중소형 유제류를 목표로 합니다. 사냥 성공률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며 추정치는 30에서 50% 사이입니다. 성공적인 사냥 후에 치타는 사자나 하이에나와 같은 더 큰 포식자들에게 사냥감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음식을 빨리 먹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한 번에 10kg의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다른 많은 큰 고양이과 동물들과는 달리 치타는 짝짓기 기간이나 어미가 아기를 기를 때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혼자 사는 동물입니다. 암컷들은 종종 작은 가족 그룹에서 그들의 아기들을 함께 키우기도 합니다. 안타깝게도 치타는 서식지 감소, 밀렵, 그리고 인간과 야생동물 간의 갈등으로 인해 취약한 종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야생에는 약 7,000마리의 치타만이 남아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